그건 뭘까요? 오징어 식혜. 아 오징어 식혜. 혹시 가자미 식혜 드셔보신 적 네, 있나요? 가자미 식혜입니다. 뭐. 가자미 식혜, 명태 식혜 있는데 오징어로 여기는 식혜를 만들어 가지고. 오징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맞아. 맞아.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예, 네, 네. 오징어 식혜, 오징어 먹어봐서 식혜 한번 조부 심장 하고 싶어요. 여기서 댁에서 직접 만드신 건가요? 예. 예. 아. 아 배에서 직접 잡아가지고. 대박. 오징어를 배에서 직접 잡으셔가지고. 구릉포가 오징어 제일 그렇죠. 많이 나요? 그렇죠. 예. 예. 아, 구릉포 오징어 되게 많이 나요? 울릉도보다 구룡포. 아. 오징어는 울릉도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구룡포라. 그 그쪽에서 많이 말리는 거고. 아. 아, 있거든. 아, 그렇군요. 네, <laughs> 맛있어. 오징어 시키는 거, 처음 먹어봐, 이거 뭐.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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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음. 오징어 정도면 최상급이라고. 그죠? <laughs> 오징어 밥 감동 아요 온깃밥을... 감동 받 아니 오징밥두개 맞죠. 숨... 그동안 오징어 식치를왜안 이게... 먹었나? 이걸 밥 없이 <laughs> 이건 밥 도둑인데. 와 맵기 정도도 딱. 네, 너무 좋은데? 지금 무말랭이 같이 들어. 그래. 무말랭이 같이. 오징어 네. 씹는 맛하고 무말랭이 씹는 맛이 네. 다른 꼬독꼬독한데. 음. 어두 가지 꼬독 두 가지 꼬독이 있어서. 좀. 음, 근데 진짜 맛있다요 아, 처음 먹었니다 약간의 네. 발효가 살짝 됐는데. 네. 그게 정도가 딱 살짝 독소 정도. 입에 아주 침이 고이는 먹으면서 침이 고이는 그런 그런 로를 음. <laughs> 도를해 버리네요. 음. 이게 보통 식혜가 뼈가 있는 생선들은 음. 자, 아무리 잘 삭혀도 뼈를 씹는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요징어는 그게 전혀 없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말린 무말랭이랑 이 식감이 아. 딱 어우러지는 그렇죠. 데다가 이건 그 식혜에 대해서 약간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입문하기에는 이상 이 음. 좋은 게 없는데. 사실은 이 대게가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얘는 지금 3등이야 그 3등이고, 예, 3등이고, 2등, 1등. 얘가 2등이고, 갑자기, 오징어 씨게 1등이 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예상하지 않아야지만, 네. 이렇게 특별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우리가 그러니까 기대도 안 하고 온 거야. 그렇지, 같네요. 그렇지. 맞아요.